오늘은 오사카 사는 마마기와 오사카 슬럼가를.
오.
야, 여기가 어디냐면 신세카이 츠텐가쿠 쪽에서, 근데 이제 이거를 넘어서 가면 신이마미야, 니시나리, 뭐 도부스마엔 거기가 좀 슬럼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네.
히로시마 촌놈이라.
시골에서 왔으니까 <laughs> 이런 거 보면 뭔가 좋죠?
<laughs> 예쁘게 안 찍힌네.
시골이네요. 시골 사람이네.
지금 <laughs>
<laughs>
오, こんな感じ.
かっこいいですね。
<laughs>
시카츠밖에 없는데요. 여기.
방금 옆에 아저씨 방귀 낀 거 봤어.
<laughs>
<laughs>
시카츠밖에 없는데요.
어쨌든 근데 여기는 아직까지는 슬럼가 느낌이 안 나지.
네.
아까 그 자전거 아저씨 빼고는.
<laughs>
<laughs> 이제 잡담을 좀 끝내고 슬럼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늘 뭐 슬럼가에 뭐 위험한 거 이런 거 보여주기보다는 밤 산책? 흔히 오사카면 남바에서 많이 놀잖아요. 근데 이 남바에서 츠텐가쿠도 걸어오면 금방이잖아.
네.
이쪽 숙소가 특히 엄청 싸요. 막 저도 옛날에 잡았지만 1박에 13,000원?
<laughs>
근데 에어컨 없어. <laughs> 여름인데 에어컨 없고 충전기 꼽는데 하나밖에 없고 콘센트. <laughs> 나 죽을 뻔했어. 자다가 더워서. 너무 더운데 핸드폰 충전을 해야 돼, 내일 나가려면. 근데 핸드폰 충전을 빼고 선풍기를 틀으면 시원은 한데 이제 핸드폰을 못 써 내일. <laughs> 이제 그런 동네입니다. 그래서 숙소가 엄청 싸요 진짜. 좀 더 그쪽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. 갑시다.
<laughs> 잘하는데? <laughs> 막이야 여기야 저기 신 이마미야 에키.
여기가 뭐야? 여기가. <laughs> 今から始まりますね。
자, 이마카라 하지마리마스. 이런
<laughs>
일단 이런 거 자체가 좀 일본에서는 잘 볼 수 없잖아.
네. 여기부터 뭔가 분위기 다른데요. <laughs> 완전 이런 것도 있고.
<laughs> 여기 봐봐, 엄청 싸지.
그리고 네, 이거 시골에만 있어요.
50엔. 아 진짜?
시골이 아니라 슬럼. 도심에 없잖아요, 이런 거. 와, 그리고 신문도 여기에 있네요. <laughs> 뭔가 방귀 꼈어요. <laughs> 방귀 꼈어요, 누가. <laughs> 냄새 나지 않아요?
안 나는데? 근데 확실히 여기 분위기 자체 밤에는 혼자 오기에는 좀 무서운 분위기지.
근데 자전거는 예쁘게.
<laughs>
<laughs>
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 가는 그 술골목으로 가잖아?
네.
다 저런 가게야.
아, 그래요?
안에서 다 마담이랑 다 노래 부르고 있고 술 한잔 하면서.
아, 그거 아니에요? 스나크.
오, 저기는 방음이 좋네. 노래 안 들리네.
가라오케 있다.
가자카야.
가자카야?
가자카야. 가라오케 이자카야. <laughs> 방금 좀 괜찮지 않았나? <laughs> 그래도 훨씬 나아졌던 게 2년 전에 여름에 왔을 때는 그 노상방뇨 냄새가 엄청 많이 나거든? 근데 지금은 안 나네. 원래 우리 아까 걸어왔던 거기서도 노상방뇨 냄새 진짜 많이 났는데.
제가 할까요?
뭘? 노상 <laughs>
<laughs> 장난. 근데 형, 내가 노상방뇨 한 그 음료 이거 에너지 타임.
재미없어.
아, 그래요?
<laughs> 스포츠 맨즈 클럽? 一般のお客様お断り? 왜 일반 손님들은 거절하는 걸까? 스포츠 맨즈 클럽? 헬스장이야?
아마도.
이제 뭔가 시작하는 거 같지? 그때도 이자카야 가서 혼술했거든? 근데 어떤 일본 분이 여기 위험한 동네라고 조심하라고.
아, 그래요?
나한테 다 이런데요.
아, 느낌이 있네요. 이거는
こんにちは。あ、ユーチューバー、
うとして
東京から来たんです。
あ、今な、ここやったらもう終わりやから、難波の方行った方がいい。
はい。
でも時間
やばいやばいやばい。もうないで。
そうなんですか。何時ぐらいまで？そう、12時ぐらいで終わりやから。
南
難波の方行った方がいい。
南。
そう、道頓堀とかその辺。
可愛いかもしれんな。
あ、そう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嬉しい。
お前らモテるやろ、ほんま。
でも、西武からソフトバンクに行かれた山川さんに。
あ、暴走族です。뭐 이런 동네입니다.
山山山山
山山山。 사람이 좋네요.
아, 좋다고? 어? 근데 방금 이 앞에 일본인 분들이 알려준 게 여기 11시면 다 끝나니까.
근데 진짜 끝난 것 같아요, 다.
아, 거치.
そうですね。
旅行で。
そうです。
何、女行きたい。
いやいや、全然大丈夫です。
ご飯。
お酒飲んだりとか。
もうこの時間はもうこの辺終わりやから、そうやったらもうナンバー。
ナンバー。大阪の人ですか？
もうほらこの辺地元やから。堺やけど、もう飛んで行った方がいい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그 짧은 순간으로 이제 확 슬럼가인 걸 느껴졌어?
네, 재밌네요. 오, 오뎅 오뎅.
이장.
느낌은 있는데 여기서.
어? <laughs> 이장. <laughs> 느낌 있어 근데 여기. 何食べる? 1個 140円。安い方?
安いんじゃないですか? 아, 근데 맛있겠네요.
어? 참이슬 있어. 참이슬.
참이슬 할까요?
아, 일본. 아, 고맙네.
<laughs> 네? 왜요?
나 내일 야구 보러 가야지.
<laughs>
나 こんにゃくとか食べるか。
お持ち帰りだけですけど。
あ、そうですか。あ、すいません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아, fuck. <laughs> 오, 뭐야 저 사람.
오.
쓰러졌어.
むちゃくちゃじゃないですか。やばいやばいね。大丈夫か。ちょっと。
어? 일로 일로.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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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어, 나 이 숙소에 잤어.
그래요?
어, 이 허름한 건물 보여?
허름한?
허름 なんか古いやつ建物見える? この前すぐこっち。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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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 잤어. 어? 망했나 보네. 아니 안에 사람 있네. 여기가 입바크 1300엔. 에어컨 나시.
근데 1300엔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여름에 에어컨이 없어. 그리고 침대 이런 거 없고 아예.
여기 엄청 월세가 싸네요. 전기 수도 그리고 이거는 뭐죠?
교
에키히 관리비.
아, 관리비?
관리비 보험
3만. 야.
에어컨도
테레비 お風呂安いじゃん.
安い.
아까 그 길로 다시 들어가서 거기서 뭐 먹고 끝내던 거 해야지 뭐.
그러니까 아까는 못 봤어요.
아, 정신이 없었어 너무.
그러니까 말 걸리니까. <laughs> 근데 진짜 닫았네요 다. 오. 오.
저 일본에서 불법 아니야?
<laughs> 불법이죠.
そのカメラってさめっちゃ高いんじゃない？
あ、わかりました。オレンジマンション左。
뭐야 저 사람 뭐야? 근데 뭔 여기 토비타신치야 여기가 그러면?
<laughs>
아! こっちで左じゃん. 그럼 토비타신치가 저기잖아.
어, 그래요?
응.
에? 여기 토비타신치요?
에?
여기 토비타신치 맞아요?
<laughs> 아니 나 방금 너무 충격이. 여기 맞는데 너무 충격이다. 와, 근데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에?
에? 다 토비타신? 그럼 다 그거야?
근데 길은 예쁜데요?
<laughs> 그래, 길은 예쁘네.
아니요. 그쵸.
근데 여기는 다 찍지 말라고 돼 있잖아.
응.
어? 女の子 오하코비상?
오하코비상.
오하코비상.
택시.
오사카에서 못 볼 걸 봤습니다. 와, 미쳤는데? 이게 뭐야?
응?
이게 뭐야?
안 모르겠어요.
なんかこういう 이런 이 설명을 드리고 싶어. 이런 등불 있는 방들 안에 여자 한 명 앉아 있고 <laughs> 옆에 마담 앉아 있고 막 와, 와, 미친 거 아니야? 와, 오사카 위험한데? <laughs> 도쿄에서도 이런 거 본 적 없는데? 아, 잠시만, 또 꺼야 돼, 또 꺼야 돼. 신기한 건 일단은 한국 분들도 계시고 중국 분들도 계시고 일본 분들도 계시고 서양 분들도 계시고 다 있어. 그냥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. 와, 이런 데가 있나? 처음 알았어. 근데 이거 유튜브에 써도 되나?
저도요. 그러니까 니시나리랑 가까운 줄은 몰랐어요.
すごいわ. 오바짱 보시오. <laughs> 이거 유튜브에 써도 되나 근데 이거?
안 될 것 같은데.
<laughs> 그냥 뭐라 설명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냥 여기 아, <laughs> 빨리 밥 먹고 가자. <laughs> 말을 둘 다 지금 말을 잃었어. <laughs> 아니, 지상 최대 환락가. 어쩌다가 이렇게
아까 여자분이 토비타신치 해가지고
뭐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딱 봤는데 와, 여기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깜짝 놀랐어 진짜. 어쨌든 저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
네, 갑시다. 아, 배고파요 진짜.
일단은 걸어가 보자.
겐까.
진짜? 왜?
안 봤어요?
못 봤는데?
激安.
타마데가 일본에서 제일 싼 마트라고 합니다.
아마도?
<laughs> 아마도?
아마도?
네, 슬럼가 이쪽 자체가 좀 물가가 싸니까 마트도 좀 安い 마트가 들어오네.
근데 질은 안 좋대요.
아, 그래?
아줌마는 김치.
그렇게 싼지는 모르겠다. 근데 오케이마트가 더 싼 느낌 나는데?
아, 그래요?
<laughs> 뭐 疲れちゃった. 와, 근데 분위기 봐.
이제 남바 가야 할 것 같은데요? 막자가 없어져요.
남바까지 뭐 걸어가면 되지. 20분이면 걸어가는 거 아니야?
40분.
40분? 네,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밥 먹는 거 충격을 너무 받아서 그런가? <laughs> 밥 먹는 걸 못 찍었어요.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. 너무 피곤하다 하면 좀 이상한가?
맞네요.
<laughs> 쿠시카츠 먹었어요.
쿠시카츠.
쿠시카츠 맛있었어. 네, 어쨌든 슬럼가를 좀 마기야, 슬럼가를 좀 한마디로 설명해주라. 느낀 점 좀 말해줄래?
저는 원래는 그 홈리스 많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외국인이 많았어요.
아, 외국인 맞아. 외국인이 엄청 많았어.
그래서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지형.
네, 이렇게 슬럼가 갔다 왔는데 뭐랄까, 슬럼가 주제는 항상 좀 조심스러운 게 우리가 위험한 지역입니다 이렇게 말해버릴 수도 없고 안전한 지역입니다 이렇게 말하기도 좀 어려우니까 그냥 예, 항상 느끼는 건 여행으로 갈 필요는 없는 지역인 것 같다. 여행까지 와서 갈 필요는 없는 지역인 것 같고 이번 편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 돼. 안 돼. 저 이마가.
안녕히 주무세요.
네, 재밌게 봐주세요. <laughs>